한국인 노벨상 수상자가 드디어 나오는구나 하고 들떠 있었던 지난해 10월 기억하시나요? 노벨 화학상 유력 후보로 거론됐었던 서울대 현택환 석좌 교수가 아쉽게도 고배를 마셨었죠. 노벨상은 아시다시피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권위 있는 상인데요. 미국, 일본에서는 수많은 수상자를 배출했지만 과학 분야의 한국인 수상자는 0명이라고 해요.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는 수상자 명단에 자국민의 이름을 올리기 위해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인텔사는 자사 경진대회로 선발한 인재 가운데 무려 7명이나 노벨상을 받았다고 해요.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난 8일 한화그룹이 고등학생 과학 영재를 후원하고 젊은 노벨상을 지향하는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를 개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로 10회를 맞이하는 이 대회, 대세에 맞게 Saving the Earth라는 주제로 에너지, 바이오, 기후변화, 물과 관련된 분야의 과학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있어요. 대상을 수상하면 무려 4천만 원의 상금이 지급되고요. 본선 진출자는 한화그룹 입사 지원 시 서류 전형 프리패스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참여 방법, 주제에 맞는 연구 계획서를 작성하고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 홈페이지에 접수하면 되는데요. 기간은 4월 12일까지. 코로나 예방을 위해 대회 전 과정은 온라인으로 진행된다고 해요. 최초의 한국인 노벨상으로 세계를 뒤집어 놓으실 청소년들 있다면 지금 바로 신청해보는 거 어떨까요? 돈 없는 형제에게 치킨을 무료로 줬던 홍대 치킨집 사장님의 따뜻한 선행이 화제가 됐었죠.
치킨 치킨 소리를 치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제일 맛있는 거 해주고 싶어가지고.
전국 각지의 사람들이 사장님에게 돈줄을 내어줘야 한다면서 가게를 찾아가서 치킨을 먹기도 했고요. 먹지 않았지만 그냥 먹은 걸로 해주세요 라면서 결제만 하기도 했었는데요. 사장님이 모은 돈으로 기부를 한 것이 알려져서 훈훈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은 후원 목적으로 생긴 매출 약 300만 원과 소액 봉투 및 잔돈 미수령으로 생긴 후원금 200만 원, 사비 100만 원을 보태서 총 600만 원을 마포구청 복지정책과 꿈나무 지원 사업에 기부했다고 합니다. 이 돈은 결식아동 및 취약계층 지원금으로 쓰인다고 하는데요. 사장님은 SNS에 이건 제가 하는 기부가 아닙니다. 전국에 계신 마음 따뜻한 여러분들이 하시는 기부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을 대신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덧붙였어요. 또 후원 목적의 주문은 거부 처리하고 마음만 받겠다고 밝혔는데요. 네티즌들은 사장님 꽃길만 걸으세요. 진짜 좋으신 분이네요. 돈줄 내러 매장 가고 싶어요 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 이런 분들이 있어서 세상이 좀 더 따뜻해지는 것 같네요. 여러분, 새로운 곳에서 진행했던 14F 어떠셨어요? 저는 좀 낯설었는데 저희 다시 내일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